8점.
8점. 혹시 좀 이유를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제가 향수를 평소에 안 쓰는데 그 이유가 좀 인위적인 향이나 좀 센 향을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 거거든요.
네. 네.
근데 그냥 이렇게 맡았을 때 네, 그냥 좀 편안했어요, 느낌이.
이건 좀 달라요? 편안한 약간 자연 느낌인가요?
좀, 네, 상쾌한 느낌?
아, 상쾌한 느낌. 남자랑 여자 중에 좀 성별은 어떤 쪽에 좀 더 가까울까요?
남자 쪽.
남자 쪽.
그냥
이 향을 다른 사람, 이제 친구한테 말로 설명을 해준다면 한 문장으로 좀 어떻게 표현해야 좀 이 향이 전달될 수 있을까요?
숲속에 있는 느낌.
숲속에 있는 느낌? 뭔가 좀 나무 향기도 나고 좀
네. 풀 냄새, 꽃 냄새 이런 것도 좀 나는
꽃 냄새도. 처음 만났는데 이렇게 그 사람한테 이런 향기가 난다면 뭐 외모 이런 것도 인상에 영향을 미치지만 향기만으로 좀 어떤 느낌을 받으실지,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
뭐 옷에 어떤 색감일 것 같은지, 아니면 성격이나 이런 게 연상되는 게 있으세요?
좀 어두운 톤인데 검, 어, 이런 색깔도 맞고 좀 짙은 갈색?
어두운 어두운 약간 네.
아니면 좀 어두운 녹색?
아, 약간 가을 겨울 쪽이네요. 근데 약간 성격은 어떨 것 같아요?
너무 가볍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가볍지 않은 약간 진중한, 약간은 진중한, 그러면서도 약간 위트 있는, 약간 유머러스하기도 하고. <laughs> 네, 알겠습니다.
8 점에서 9 점?
굉장히 좋다고 느끼셨나 보네요.
네네네.
음,
약간 그러니까 시트러스 향이 그러니까 살짝 섞인 것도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지금 맡았을 때 우드 베이스인데 시트러스 향이 섞여 있는 듯한 것 같아요.
뭔가 조금 상큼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네, 근데 또 묵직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막 냄새가 막 싸거나 그러지도 않고 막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딱 맡았을 때 되게 뭔가 그냥 누가 맡아도 좋다?
아,
네, 거부감 없는 향수들이 있잖아요.
만약에 지인한테 이 향기를 말로 설명을 한다면 한 문장으로 좀 뭐라고 표현하면 좀 전달이 될까요?
네. 네. 숲속에서 레몬향 난다고 해야 될까요? 숲속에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뭐 레몬향 같은 게 아카시아 향이라고 하면 맞을까요?
아, 나무 냄새도 나는데 그 사이에 약간 향긋한 슥 지나가는 느낌.
네, 그쵸. 뭔가 꽃, 예, 그쵸. 예, 꽃향기 같은 게 지나가는.
최고의 찬사.
<laughs>
<laughs> 처음 만난 사람한테 이런 향기가 난다면 향기만으로 좀 어떤 인상을 좀 줄 수 있을까요? 되게 깨끗한 사람.
깨끗한 사람. 네, 깔끔하고 깨끗한 사람.
일단 청결도가 좀 좋고.
네, 남자 같은 경우는 이제 댄디 스타일로 입거나 여자 같은 경우는 회사 다닐 때 입는 그냥 되게 뭔가 그냥 단정하고 깔끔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네. 아,
그러니까 깨끗하게 잘 씻었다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laughs> 호감을 줄 것 같은 향기.
네, 네.
이건 하나 재미로 혹시 이 향수의 가격을 백화점에서 판매하는 향수거든요.
네.
좀 그냥 가볍게 한번 예상을 해보신다면 75ml 기준입니다.
아, 네. 15만 원?
15만 원, 한 20만 원 초중반 정도 하거든요.
네. 75mm면 그 정도 될 수 있겠네요.
아, 네. 아, 네.
50mm로 착각했어요.
아, 혹시 그 정도 가격을 지불하고 살 만한 가치가 있는 향기라고 느끼시나요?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좋아요.
음.
저는 9.5? 전 너무 센 향 아니고 약간 은은하면서 비누 비슷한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인가요?
네네, 그런 느낌이에요.
혹시 남녀 중에는 어떤 쪽에 좀 더 잘 어울릴까요?
솔직히 둘 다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향수를 뿌리는 사람이 좀 옷차림이나 좀 어떤 사람이 연상이 되시나요?
네. 약간 코트 입은, 그렇게 생각하면 약간 남성분이 생각나는 것 같기도 하는 것 같은데 둘 다 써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추상적이긴 하지만 옷 색깔이나 어떤 스타일일 것 같은지 그런 게 떠오르는 게 있어요.
네이비?
시크한 느낌?
<laughs> 네네네.
다크한 네이비.
네네.
뭔가 좀 밝은 네이비는 아닐 것 같고.
네. 약간 다크하면서 안경 쓰고 뭔가 그런 느낌.
안경 어떤 계절에 어울릴 것 같은지.
저는 지금이랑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겨울이랑.
처음 만난 사람이 이런 향기가 났을 때 향기만으로 그 사람한테 좀 어떤 인상, 어떤 좀 느낌을 받으실까요?
그래서 이런 냄새 나면 되게 뭔가 호감이 갈 것 같긴 해요.
아, 그래요?
네.
저는 한 7점 정도. 그러니까 향수 같은 경우에는 너무 냄새가 세서 거부감이 심하거나 이런 경우를 전 많이 봤거든요. 근데 거부감이 그렇게 강하진 않으면서 이제 좀 깔끔한 느낌이에요.
맞습니다. 좀 맡았을 때 어느 정도 호감을 줄 수 있는 정도라고 느끼신 거죠?
아, 네. 네, 그렇게 느꼈어요.
오케이. 그럼 남녀 중에는 좀 어떤 성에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제가 여자 취향은 잘 모르겠지만 저는 맡았을 때 냄새 좋다 이 느낌 받았을 것 같습니다.
네네. 만약에 이 향수를 친구한테 예를 들어 말로 설명을 한다면 좀 뭐라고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좀 제대로 이 향기가 전달이 될까요?
그냥 깔끔하다.
깔끔한 느낌.
깔끔하게 좋은 냄새가 난다. 그냥 이렇게 표현하고 권유해 줄 것 같아요. 네.
깔끔한 느낌. 그냥 재미로 75ml 기준으로 가격대를 한번 예상 한번 해보실 수 있으실까요?
네. 7만 원?
한 20만 원 중반대 정도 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그 가격대를 지불하시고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느끼셨는지?
아, 네. 저는 살 것 같아요. 솔직히 향은 진짜 마음에 들었거든요. 저는 만약 20만 원 정도면 사서 쓸 것 같습니다.
혹시 구매하시게 되면 축하드립니다.
네.
이거 엄청 품절 장난 아니에요. 구하기 엄청 어려워요.
아, 그래요? 어, 아니야.
네.
10점 만점이에요. 그냥 제 기준에서 한 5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남자 여자 중에 어떤 성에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은지?
여자들이요.
사계절 중에 어떤 계절에 좀 더 잘 어울릴지?
네. 이거는요.
네.
약간 봄 같은데요.
아, 봄 같은 향기.
네네. 네.
8점? 우드향이 나는데 제가 우드향을 좀 좋아해서.
혹시 남녀 중에는 좀 어떤 성별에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으세요?
남자?
여자가 뿌리면 좀 이상할까요?
근데 그건 또 아닌데 근데 오히려 더 남자분들이 많이 쓰고 더 잘 어울리는 향 같아서.
다른 사람한테 이런 향기가 나면 좀 어떤 인상을 받으실지?
비 엄청 많이 오고 다음날 숲속에서 만난 새벽 향.
7.
7, cool.
7. This is a very light and very floral scent. I think it would suit more like a very cute girl. I would say this.
For male?
Male, no.
If you smell it on someone else, how would you feel? Like, what kind of impression would you get from him or her?
Very outgoing, open person. And I imagine a girl. I can't imagine a guy when I smell this perfume.
Oh, is it? So you think it's more like a feminine smell?
Yeah. Yes.
Like, which season do you think this fragrance?
Spring.
Spring.
Yes.
I'll give it a 7 because I do like the smell a lot.
Oh, you like it a lot.
Yeah.
Do you think it's more for male?
I would wear it on myself.
Oh, you would wear it.
Yeah.
Cool. If you, let's say, smell it on someone else, like what kind of impression would you get?
They like subtle.
They are subtle.
Smells. Minimalistic, maybe.
Can you imagine what kind of clothes they're wearing? Like, how would they dress?
I would say maybe neutral colors. White, black.